정겹던 이곳이 공포의 현장이 된 건 십오 년 전 여름이었습니다. 집에서 티비를 보고 있던 부산 영도 주민 김 씨는 영화보다 더 섬뜩한 일이 실제로 일어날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늦은 시간이고 아 하는 소리가 한번 났어요. 그때는 뭐 그러려니 하고 그냥 계속 봤는데 나중에 그 소리가 길게 아 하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비명소리가 들린 곳은 김 씨 집의 맞은편에 있는 여관이었습니다.
피해자가 총 십여 군데 칼에 찔리고 베인 흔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뭐 치명상을 가할 정도면 분명히 죽으려고 했던 의도는 분명히 있었다고 봐집니다.
칼에 찔리고 베인 채 발견된 사망자는 서른두 살의 이주희 씨. 사인은 흉부 자창, 왼쪽 가슴을 깊게 찔린 명백한 타살로 보였습니다.
한 번 찔렀는데 찌른 다음에 방향을 그 안에서 두 번 바꿨어요. 심장의 오른쪽 심실을 찔렀고 또 하나는 우심실의 아래쪽을 찌르면서 횡격막을 뚫고 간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찔린 다음에 이 사람이 바로 빼지 않고 그 안에서 한 번 더 힘을 줘서 찔른 만큼 이게 가장 치명적인, 그리고 심장을 찔렀으니까요. 이게 치명적 원인이라고 봅니다.
범행 도구는 일단 일반 가도입니다. 가도. 총 길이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 칼날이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그리고 안경과 시계가 버려져 있습니다.
시계, 시계, 검정시계 수거합니다.
배터리에서는 피다만 담배꽁초 두 개가 발견됐습니다. 분석 결과 속옷은 남성용 백 사이즈, 안경, 시계 역시 남성 제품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담배꽁초에 묻은 디엔에이를 분석한 결과 A형인 피해자와는 달리 O형이 검출됐습니다. 혈액형 O형의 남자는 누굴까? 여관 안주인은 경찰 조사에서 당시 상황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밤 열 시 이십 분경 삼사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남자가 찾아옵니다. 값을 지불하고는 삼백육 호로 올라갑니다. 손님의 요구대로 여관 안주인은 알선업자에게 전화를 걸었고 십 분쯤 뒤 주희 씨가 여관에 도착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관방에 들어간 뒤 알선업자는 그녀에게 여러 번 전화를 걸었다고 했습니다.
그날 첫일 나가가지고 한 삼십 분이 돼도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보통 한 이십 분, 이십 분 정도 전화가 오거든요. 전화를 안 받으니까 왜 전화를 안 받지? 그래서 여관에 좀 지나가지고 여관에 다시 전화를 했고 확인을 한번 해보라고.
알선업체 전화를 받은 여관 안주인은 안내실에서 삼백육 호에 인터폰 연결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응답이 없자 자신의 남편에게 방으로 직접 올라가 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삼백육 호의 문을 열자 끔찍한 광경이 펼쳐진 겁니다.
여관 주인이 내한테 아가씨가 사고 났다고 그리 얘기했거든요. 무슨 소리입니까? 했거든요. 뭐 칼 맞은 것 같은 다리 힘이 풀려가지고 아무 말이 안 나오죠.
그런데 여관 주인이 삼백육 호에 올라갔을 때 남자 손님은 방에 없었다고 합니다. 어디로 사라진 걸까? 삼백육 호와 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있는 삼백삼 호, 이곳에 묵고 있었던 박 씨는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고 말합니다.
이야기를 꽤 한 십 분 정도 나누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무슨 소리는가는 소리는 들리는데 말 대화 내용은 못 알아듣는. 맨 마지막에 살려주세요 하는 소리가 딱 들, 들리더라고요.
남녀가 대화를 하는 듯한 소리가 작게 들리더니 얼마 뒤 여자의 살려달라는 목소리가 희미하게 들렸다는 겁니다. 그런데
살려주세요 한 지 얼마 안 돼서 나가더라고요. 소리 나더라고요. 근데 같이 나간 소리는 아니더라고요. 그래 범인이 나가자마자 주인이 올라옵니다. 시간이 아니고 나는 잘하면 맞닥뜨렸다고 생각할 정도로 짧은 시간.
하지만 여관 주인은 삼 층으로 올라왔을 때 남자를 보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반면 주민 김 씨는 비명 소리에 밖을 내다보던 중 여관 주인이 말하는 인상착의에 비슷한 남자가 여관에서 나오는 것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창문 쪽에서 그림자가 착 창문 쪽으로 착 비치더라. 삼 층에서는 내가 봤으니까 현관문에서 바로 나와가지고 골목을 쭉 가가 사거리
골목으로 사라질 때 달려가던가요? 걸어가던가요?
걸어갔죠. 그냥 총총총총 걸어갔어요.
삼 층 계단으로 올라가는 계단 난간에도 접촉 혈흔이 있습니다. 근데 전부 피해자 혈흔으로 다 확인이 됐고,
계단 난간에 남은 주희 씨의 혈흔은 그녀가 사망할 당시 현장에 있던 사람에 의해 생긴 겁니다. 침입자가 없는 상황에서 방 안에 함께 있던 남자가 묻힌 혈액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피해자의 피가 몸에 묻는 건 그가 범인일 때 가능해집니다. 주희 씨를 살해한 뒤 도망치려던 남자는 여관 주인이 올라오는 것을 눈치채고는 옥상 계단에 몸을 숨겼을 겁니다. 여관 주인이 삼백육 호 안으로 들어가자 계단으로 재빨리 도망친 겁니다. 안내실에서 티비를 보던 여관 안주인은 범인이 나가는 모습을 보지 못했지만 주민 김 씨는 여관을 나서는 그를 목격합니다. 현장을 벗어난 그는 유유히 골목 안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범행 도구가 사용됐다는 점에서는 어떤 일종의 계획이 개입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나머지 자기 흔적을 나타낼 수 있는 증거물들을 많이 남기고 갔습니다. 어, 다소 우발적인 범죄로 보는 것이 우선 타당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범인은 왜 주희 씨를 살해한 걸까? 주희 씨의 몸 곳곳에는 열 개의 찔린 상처가 있습니다. 다량의 고인 혈흔으로 봐 최초 공격 지점은 침대 위로 추정이 됩니다.
이 목을 찌른다는 행위는 사실은 살인의 의도가 있을 때 목을 찌르거나 베거든요. 처음에 가해자가 이 목을 찔렀을 때 이분이 사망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기도나 이런 데를 손상을 못 입히고 근육에서 바로 흉강으로 들어갔으니까 아마 딱 찌르는 순간 그냥 뻥 뚫리는 듯한 느낌으로 됐고, 이분은 아마 사망하지 않고 적극적인 저항을 할 수 있는 상태였을 거라고 봅니다.
공격을 당한 주희 씨는 적극적으로 방어를 했습니다. 팔과 손에 난 베인 상처들이 그녀가 얼마나 처절하게 저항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중에서도 왼팔 안쪽에는 혈관이 절단되는 관통상이 생겼습니다.
팔꿈치 쪽에 이쪽 자상을 입었기 때문에 그쪽 동맥이나 정맥에서 이제 분출되었을 가능성이 이제 높습니다. 분출되면서 이제 중력 때문에 이렇게 낙하돼서 원형의 혈흔과 이제 벽면 쪽에 원형에 가까운 혈흔들이 분출된 걸로 보입니다.
비싼 혈흔은 방문까지 이어졌습니다. 주희 씨가 필사적으로 도망치려고 했지만 범인은 그녀를 놔주지 않았습니다. 최후의 가격은 문 쪽에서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왼쪽 젖꼭지 안쪽에 있는 것이 이 점 오 센티미터잖아요. 마주보는 상태에서 찌르기 때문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형태로 비슷한 자창관이 형성되는 거거든요. 거의 높이가 비슷한 상태에서 찔른 자창으로 봐야죠.
목격자들에 의하면 범인의 키는 약 백칠십 센티미터 정도. 범인은 주희 씨의 왼쪽 가슴, 그러니까 심장을 정확히 공격했습니다.
피해자는 여기에서 이제 쓰러지기 같습니다. 쓰러지면서 이쪽 부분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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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머리 부분이 이렇게 데이고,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닦인 혈흔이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 끌려가지고 이렇게 닦인 것 같습니다.
온 힘을 다해 도망치려다 범인에게 방으로 끌려 들어간 주희 씨.
이 사건에서 가장 눈에 띄는 특성은 오버킬, 다시 말해서 과잉살상이라는 특성입니다. 오버킬까지 갈 수 있는 어, 이런 경우는 사실은 그 범인의 마음속에 굉장히 오랫동안 거의 평생 동안 가지고 있었던 뿌리 깊은 열등감이라든지 이런 것을 순간적으로 피해자의 상호작용에서 건드렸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사건이 우발적 범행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칼을 준비했다면 계획 범죄일 가능성이 더 높은 건 아닐까? 범행 당시 사용된 칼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세 칼의 경우에는 거의 같은 두께와 같은 라인을 가진 칼 날 부분에 빛반사가 생기는 반면에 이 사건 현장에서 발견된 칼의 경우에는 빛반사의 그 패턴도 일정하지가 않을 뿐더러 특정 부위에 가서 굉장히 밝은 굴절을 갖고 있어요. 뭔가 가공 또는 연마를 통한 빛의 굴절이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범인은 왜 연마한 칼을 가지고 온 걸까? 그런데 범행에 사용된 칼에서 범인의 지문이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혹시 칼 손잡이에 묻은 혈액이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닐까?
방해는 되지만 손에 묻은 그 피의 흔적이 칼 손잡이에 나타나야 맞습니다.
사건 현장에서 칼을 수거할 당시 칼 손잡이에는 피가 묻어있지 않았지만 범인이 도주 당시 손으로 짚은 계단 난간에는 피해자의 혈액이 묻어 있었습니다. 결국 범인이 범행을 벌인 뒤 피가 묻은 손잡이를 닦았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범인이 칼을 가져가는 대신 칼을 닦은 뒤 버리고 간 이유는 뭘까?
칼을 가지고 이 여름에 자기 자신이 지금 입고 있는 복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고려해 본다면 칼을 가지고 간다는 건 오히려 피 묻은 칼을 가지고 가는 것이 오히려 더 불합리한 이런 행동으로 자기가 판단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우린 당시 과학수사를 담당했던 수사관으로부터 뜻밖의 이 얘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그 감식하고 나서 이제 그때 그 용의자가 그 옷을 벗어나 상의 티인가를 벗어나고 갔습니다. 좀 땀내 하고 신나고 억수로 좀 냄새가 독특한 냄새가 난 그런 기억을 좀 하고 있습니다. 냄새 심한 악취 냄새가 나는.
아주 원거리, 아주 먼 거리에 있는 사람이라기보다는 어, 인근에서 여러 가지 소식들을, 이 사건에 대한 정보들을 들을 수 있는 정도의 위치라든지 어떤 지리적인 이런 그 상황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범인은 가까운 곳에 있으면서 악취를 풍길 만한 사람일 겁니다. 사건이 벌어진 시기가 한여름인 만큼 잘 씻지 못하는 사람일 가능성이 큽니다. 부산 영도에는 조선소와 선박 관련 공장들이 모여 있습니다.
선원들은 확실히 냄새가 나요. 배후에서 줄 잡고 갑판부 일하는 사람이죠.
그런데 선원들에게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된 양말 사진을 보여주자
선양말 그죠? 그죠? 보면 거의 이 팬티하고 발 다 서는데 그죠?
선원들이 당시에 착용하던 것과 비슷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시장 관계자가 우리에게 중요한 단서가 될 만한 얘기를 해줍니다.
이런 이런 칼은 선원들 갖고 다니는 게 없고, 저 채낚기 가면은 이제 칼을 갖고 다니는 사람 누구 하면 화장, 화장하는 사람도 있고, 배, 배 따고 뭐 이래 말루고 하는 거 이런 거 하죠. 오징어 배.
조업을 갓 마치고 들어온 오십 톤급 오징어 채낚기 어선입니다.
아, 이게 쓰는 칼들이세요?
예, 이게 할부칼이라. 이게 오징어 잡는 할부칼이라.
갈긴 하는군요. 이거.
갈기도 합니다.
잘 들어야 되니까. 옷을 하- 하루 이틀 안 갈아입으면 몸에서 좀 냄새 나고 그러나요?
다, 당연하죠. 그런데 우리는 못 맞지만은 가해 사람들은 맞지.
사건 당일 오징어 채낚기 어선의 입항 기록에 범인의 정보가 남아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천일 년도밖에 없네. 이천일 년, 이천이 년도밖에 없네.
보존기간이 그, 그 당시 이제 삼 년으로 또 잡혀 있었고요. 자료가 지금 폐기된 걸로 지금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는 경찰이 제작한 몽타주를 공개하고 제보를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방송이 나가자마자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그 영도 대교동 그거 어제 방송 끝에 나온 거야. 그 사람이 제가 그때 봤던 사람이랑 너무 비슷해가지고.
몽타주 속 얼굴을 안다는 사람이 나타난 겁니다. 부산 영도구에 살았다는 제보자 최 씨. 스무 살을 갓 넘긴 그녀가 집을 나선 길이었다고 합니다.
저는 내려가는 길이었고 그 사람 올라오는 길이었고, 주머니에 이렇게 손을 넣으면서 걸어오길래 저는 손을 그렇게 빨리 빼가지고 그럴 줄 몰랐고, 근데 정말 아무렇지 않게 내, 내려가는 제 가슴을 벅 움켜쥐는 거예요. 그 상황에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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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뭐하는 새끼야 이런 말도 안 하고 그냥 사람이 그 순간에 얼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남자의 행동이 최 씨를 더 놀라고 당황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주 걷던 걸음 그대로 걸으면서 막 미친 듯이 웃으면서 가는 거예요.
한동안 충격이 가시지 않아 밖에 나가는 걸 꺼렸다는 그녀는 두 달이 지나서 또다시 그를 맞닥뜨렸다고 합니다. 걸어서 십오 분 거리의 조선소에서 일하는 아버지를 만나러 가는 중이었습니다.
학생 잠깐만 이 뒤에 돌멩이 이렇게 걸려있는지 좀 봐주달래요. 저 그냥 별 생각 없이 이렇게 딱 봤는데 그 골목인 데가 있어요. 내 머리채를 지 끌고 들어갔으니까 소리 질러봐라. 어차피 네가 여기서 아무리 소리 질러봤자 안 들린다고. 그래서 뺨을 이렇게 두 대를 때렸어요. 완전 세게.
잔뜩 겁에 질린 채 점점 으슥한 곳으로 끌려가던 찰나 그곳을 지나던 외국인 근로자들의 눈에 띈 덕분에 화를 면했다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도 그 남자의 모습이 잊혀지질 않는다고 합니다.
삼십 대 중반에서 사십 대 초라 해야 되나? 잠바 차림에서 완전 후줄근해 보이는 것도 아니고 안경을 쓰고 있었고, 근데 그 얼굴이랑 너무 비슷하고.
두 달 전 성추행을 했던 남자와 폭력을 가했던 남자가 동일인 같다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 나온 사람 있잖아요. 몽타주에 나온 사람.
네.
그 사람, 제가 그때 봤던 사람이랑 너무 비슷해가지고.
자신을 공격했던 남자와 여관 살인사건의 용의자가 매우 닮았다는 겁니다.
결정적으로 성추행을 하고 나서 범인이 굉장히 태연하게 유유히 걸어갔다, 이러한 묘사는 사실 그 초원장 살인 사건의 목격자들이 봤을 때도 범행 후에 뛰어가거나 급하게 서두르는 것이 아니고 총총총 걸어갔다라는 표현이 굉장히 여러 번 나오거든요.
범행 후 도주하는 다소 평범하지 않은 모습이 너무나도 닮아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최 씨가 골목길에서 성추행을 당한 건 이천삼 년 칠월 말경, 약 한 달 뒤인 팔월 이십삼일에 불과 오십 미터 떨어진 여관에서 주희 씨가 잔인하게 살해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 달 뒤 최 씨는 조선소 근처에서 폭행을 당합니다. 놀라운 건 이 사건들이 모두 반경 일 킬로미터 내에서 약 한 달을 간격으로 일어났다는 점입니다. 그래서였을까? 여관 살인사건을 목격한 동네 주민 김 씨는 그 뒤에도 범인을 본 적이 있다고 말합니다.
한 일주일 됐지 싶어요. 그 사람이 현관 안으로 한번 들어갔다가 잠깐 있다가 나가는 걸 봤어요.
주희 씨를 살해한 뒤 도망쳤던 그가 사건 현장에 다시 나타난 이유는 뭘까?
이게 자기가 뭔가 실수한 부분들에 대해서 어, 칼을 가지러 간다든지 뭐 이런 그 의도나 행동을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 년 전 어느 날 밤 술에 취한 선원 박 씨가 경찰서에 찾아와 사건에 대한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이분이 술이 취한 상태로 찾아와가지고 어, 영도경찰서 민원 당직을 서고 있는 직원한테 자기가 십 년 전에 여관에서 사람을 죽였다.
하지만 술에서 깨어난 뒤 그는 자신이 했던 말을 부인했습니다.
아니, 본인이 십 년 전에 내가 여관에서 사람을 죽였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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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나 잘 모르겠는데요.
그는 디엔에이 검사를 받고 나서야 혐의를 벗었습니다. 하지만 선원인 그가 누군가의 얘기를 듣고 무의식 중에 내뱉은 말일 가능성은 없는 걸까?
분명히 아는 게 있기 때문에 와서 얘기를, 전혀 기억을 못해도 본인이 들은 얘기가 있기 때문에 와서 얘기를 할 거란 말이죠.
자신의 존재를 숨긴 채 바다 위의 배처럼 떠돌고 있을 범인에게 두 번 다시 올리지 못할 닻을 내려야 합니다.